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화이글스를 올 시즌 가장 괴롭히고 있는 타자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입니다. 손아섭 선수인데요. 손아섭 선수의 올 시즌 타율은 3할 3푼 9리, OPS 0.853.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리그 최정상 타자가 맞습니다. 리그 최고의 리드오프로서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한화이글스 상대 타율 한번 살펴보시죠. 4할 8푼 3리예요. 이게 사람인가요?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손아섭 선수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고요. OPS가 1.296이에요. 무슨 뭐 진짜 베리본즈 저리 가라한 OPS를 보여주고 있고, 예, 어제 경기였죠. 어제 경기에서도 진짜 한화이글스 상대로 너무 괴물 같은 악마 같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손아섭 선수는 롯데와 FA 계약이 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성민규 단장이 재계약을 하지 않았고 NC 다이노스로 건너와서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롯데 팬들이 조금 이제 배가 아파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입니다. LG 트윈스의 신민재 선수입니다. 신민재 선수의 시즌 타율은 3할 5푼 1리. 물론 이 선수가 표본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규정 타석을 아직 못 채운 걸로 알고 있는데 시즌 중반부에 이제 서건창 선수가 2군에 간 이후에 많이 이제 출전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도루가 21개입니다. 도루 순위에 있어서도 리그 최상위권인데 한화이글스 상대로는 타율이 4할 7푼 4리고요. 도루가 5개입니다. 자, LG 트윈스는 상대를 9개 팀을 해야 되는데 4분의 1, 본인의 도루 기록의 4분의 1인 5개를 한화이글스 상대로 하고 있다라는 점은 한화이글스의 최재훈이라든지 박상원 두 포수가 도루 저지에 굉장히 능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도루를 성공시키고 있다라는 부분이 신민재 선수가 무서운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다음은 삼성 라이온즈의 김현준 선수입니다. 사실 우리가 삼성 라이온즈 하면 구자욱 선수, 강민호 선수, 뭐 피렐라 선수 이런 선수들 먼저 떠올리기 십상인데 김현준 선수가 올 시즌 한화를 상대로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시즌 타율이 무려 2할 9푼 5리의 OPS도 0.713, 준수한 선수인데 한화를 만나면 더 불타오릅니다. 타율이 무려 3할 9푼 3리고요. OPS도 본인의 시즌 OPS보다 1.3 이상이 올라갑니다. 0.13이죠. 그래서 OPS도 0.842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한화이글스가 아무래도 다른 타자들보다 좌타자들을 상대할 때 굉장히 곤욕스러워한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이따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신인인 김민석 선수입니다. 시즌 타율은 2할 7푼 3리고요. 시즌 홈런은 2개 기록하고 있는 교타자 유형의 선수죠. 이번 시즌 고졸 루키고요. 문현빈 선수 친구예요. 그런데 한화이글스전의 타율이 무려 3할 9푼 1리입니다. 갑자기 이종범으로 변신을 합니다. 홈런이 2개예요. 응 하실 수 있죠. 시즌 홈런이 2개인데 그 2개가 모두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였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장민재 선수에게 홈런 한 방 쳐냈던 기억이 있는데요. 1회에 말이죠. 자, 김민석 선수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문현빈 선수와 라이벌 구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전체적인 실링이나 지금의 실력 자체로 놓고 보면 김민석 선수가 조금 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문현빈 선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이 두 선수가 rivalry를 형성을 하면서 커리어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는 좀 김민석 선수가 좀 살살 해줬으면 좋겠어요. 김민석 선수 역시 좌타자란 말이죠. 좌타자 상대의 한화 이글스 투수들이 얼마만큼 고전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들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앞서 소개해드린 뭐 손아섭 선수라든지 뭐 김현준 선수도 있었고요. 자, 그 다음 김휘집 선수입니다. 김휘집 선수는 사실 조금 생뚱맞은 이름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까지 한화이글스가 약했던 타자들이 좌타자들이 많았는데 우타자의 사실 시즌 타율이 2할 5푼 1리 굉장히 좀 평범한 유형의 선수거든요. 그런데 한화이글스를 만나면 3할 7푼 5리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김재영 선수 상대로 홈런을 치기도 했었는데요. 이상하리만큼 우리 한화이글스를 만나면 타오르는 키움의 몇몇 선수들이 있어요. 뭐 김혜성, 이정후 이런 선수들은 뭐 어느 팀과의 상대를 해도 잘하는 선수기도 한데 이 김휘집 선수가 그 대표적인 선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한 명의 좌타자가 나옵니다. 김현수 선수고요. 시즌 타율이 2할 9푼에 출루율은 3할 6푼 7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즌 성적이. 그런데 한화이글스를 상대로는 타율이 무려 3할 6푼 1리까지 치솟았고요. 그리고 출루율도 4할 6푼 5리, 출루율이 무려 1할 정도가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김현수 선수가 부진한 5월 한 달을 보냈는데 그때도 맞대결에서는 한화이글스를 상대로는 굉장히 좋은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채은성 선수랑도 친하기도 하고 또 뭐 이렇게 올스타전에서 보면 한화이글스 선수들에게 굉장히 애정을 갖고 조언해주는 모습을 봐서 상당히 김현수 선수에 대한 호감이 있는 편인데 왜 이렇게 한화이글스만 만나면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참나. 리그 최정상의 좌타자이기도 하고 역시 좌타자들에게 약한 한화이글스 투수들이 고전했던 김현수 선수였고요. 그 다음 정말 어이없는 선수입니다. 이형종 선수인데요. 할 말이 많습니다. 이형종 선수는 시즌 타율 보시죠. 2할 1푼 9리예요. 진짜 형편없는 타율이고 지금 키움 팬들도 이형종 선수 오버페이다. 이렇게 몇 년 계약하면서 20억 가까이 주고 온 선수가 이렇게 못해도 되느냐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WPA, 이 WPA 수치는 뭐냐면 득점권, 중요한 상황, 승부처에서 어떤 활약을 펼쳤느냐인데 올 시즌 WPA가 마이너스 2.28이에요. 그러니까 승부처에서 이형종 선수는 오히려 팀에 해가 되는 플레이들을 많이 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어떻죠? 타율이 무려 3할 6푼입니다.
아, 진짜 짜증납니다. 안타 칠 확률이 14% 이상이 증가했다는 이야기고요. WPA가 0.85예요. 거의 1에 수렴합니다. 개막전 시리즈에서도 한화이글스 상대로 정말 악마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지난번 키움과의 정말 악몽 같은 그 시리즈에서도 이형종 선수가 중요한 때 안타를 쳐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진짜 싫어요. 자, 그 다음 로하스 선수입니다. 로하스 선수가 사실 4월, 5월만 해도 오그레디랑 비교가 되던 선수였습니다. 물론 이제 7월 들어서면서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즌 타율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2할 2푼 4리고요. 장타율도 0.439니까 사실 외국인 타자에게 기대할 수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 그런데 한화이글스를 상대로 어떻죠? 타율이 무려 3할 4푼 8리까지 올라가고요. 더 가관인 것은 장타율입니다. 0.783이에요. 리그 최정상 타자들도 기록하기 힘든 장타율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민재 선수에게 마찬가지로 홈런을 쳤던 기억이 있고요. 한화이글스만 만나면 홈런포를 쏘아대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에게 홈런 2방이고요. 시즌 홈런 11개인데 그중에 5분의 1가량에 달하는 2개를 한화이글스를 상대로 기록했다라는 점, 로하스 선수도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팀에게 잘하는 건 괜찮은데 한화이글스한테 왜 그러냐고요. 자, 이 지표를 살펴봤을 때 뭐냐, 결론은 류현진이 와야 되나요? 왜냐면 이제 좌완 투수가 너무 적어요. 한화이글스는 지금 선발에도 좌완 투수인 산체스 선수 한 명인데, 이 산체스 선수도 사실 5월에 합류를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규정 이닝을 올 시즌 달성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불펜에서도 믿을 수 있는 좌완 자원이 김범수 선수밖에 없습니다. 정우람 선수도 올 시즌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좌완의 depth가 많이 필요하긴 해요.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아무래도 내년 시즌에 와서 100이닝 이상 이닝을 소화를 해준다면 이 부분 조금 해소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번 시즌 우리 팀을 상대로 시즌 타율보다 시즌 성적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타자들을 한번 짚어봤는데요. 정말 악마 같은 선수들, 악랄한 선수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